자, 다음 이제 법리 부분에서 핵심 쟁점이죠. 영업양도 시 이제 고용관계가 승계되는지 여부이고요. 고용관계 승계와 관련해서는 이제 문제점, 학설 판례 검토. 일단 내용은 전체적으로 잘 써주신 것 같죠. 그러면 일단은 아, 내용을 정확히 쓰셨겠구나라는 어느 정도 예단을 좀 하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문제 제기 보시면요. 합병의 경우에는 이제 명문의 규정이 있는데 정확히는 명문의 규정의 해석상 인정이 되는 건데 영업양도에는 이와 관련된 규정이 없어서 고용관계가 포괄 승계되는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견해 대립이 있고, 학설과 판례 보시면 문제 제기 좋죠? 그래서 학설과 판례 보시면 특약 필요설인데 아직 이제 암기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요렇게 현출은 해주셨는데 어쨌든 간에 의미는 통해요. 그럼 점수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판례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고용관계가 승계된다는 원칙 승계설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원칙 승계설의 경우에는 서술을 해주시고 이 문제는 특약이 승계 배제 특약이 별도로 존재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에 관한 법리를 사실 좀 더 써주셔야 해요. 그래서 승계 배제 특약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이것에 따라서 승계 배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이것은 실질적으로 해고에 해당한다. 따라서 이거는 근로기준법 23조 1항 등에 따라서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근데 별도로 이를 정당할 만한 이유는 없고 영업양도 자체만을 사유로 정당한 이유를 인정할 수 없다. 그 법리 있죠? 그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빠졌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본적으로 배점을 문제점, 학설, 판례 다 합쳐서 4점으로 했는데 요건 이제 완벽하게 썼다는 전제 하에 이제 4점인데 지금 보시면은 판례가 조금 이제 현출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판례에서는 제가 2점을 드릴 거고 기타 이제 문제점, 학설 그리고 검토 요것을 이렇게 신경을 좀 써주셨기 때문에 제가 0.5점 이렇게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 고용 승계 효과와 승계 거부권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가점 사항이에요. 필수는 아닌데 이제 관련된 논의이기 때문에 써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 657조 1항까지 써주셨기 때문에 승계 거부권이요. 그래서 얘는 각 0.5점씩 이렇게 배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용 승계 거부의 법적 성질 보시면 자, 실질적으로 해고에 해당하게 된다. 그래서 그 명칭과 상관없이 하면서 해고에 관한 일반 법리를 여기서 이제 같이 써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판례 법리를 앞에서 사실은 조금 구체적으로 특히 승계배제 특약 법리에 따라서 서술해 주시는 게 좋은데 여기 뒤에서 어쨌든 간에 그 구체적인 키워드를 언급해 주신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해고에 해당한다라는 점은 분명히 짚어주셨기 때문에 앞에서는 점수를 못 받으셨지만 뒤에서는 제가 점수를 드리고요. 해고인 이상 이제 23조 1항과 24조 등등의 제한을 받게 된다라는 취지를 잘 살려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아직 이제 요 시험을 볼 때 해고와 정당성 일반에 관련된 판례 법리를 구체적으로 이제 공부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선 제가 이 정당성 제한의 취지와 조문만 이제 적당히 들어가면 제가 점수를 드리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았어요. 그래서 얘는 어느 정도 취지와 조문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 정도 점수는 드리도록 할 텐데, 그래도 이제 서면 통지라든지 특히 우리가 징계해고 등의 경우에는 정당성 판단 기준, 목성 여지무, 동경영태 이런 걸 공부했기 때문에 요거를 추가적으로 쓰시는 것은 고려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코멘트 나갈게요. 27조도 같이 쓰겠습니다. 자, 이제 사안 적용 볼게요. 자, 사안 적용은 사실은 이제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수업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지 않았고, 이거를 사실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 것도 적절하지 않다라는 고 사료가 돼요. 그래서 크게 봐서 제가 요 포인트가 들어가면 점수를 이렇게 배점을 하는 걸로 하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